아따, 이런 예스러운 담도야 소담스럽고 참 좋네. 자, 안녕하세요. 적토마징입니다. 자, 저는 지금 얼음골이라는 곳에 왔는데요. 가는 길에 너무 이렇게 그 마을이 정겹고 아름다워 보여서 영상에 한번 담아 봅니다. 이게 꽈리네요, 꽈리. 이게 새파란 꽈리구나. 이야, 이 꽈리가 주렁주렁하게 보여서 참 이쁘네. 자, 우리 봉숭아 한번 보십시오. 봉숭아, 그 옛날 우리 그 손톱에 빨갛게 물들이던 봉숭아 참 오랜만에 봅니다. 자, 여기도 보면은 지금 빈집인데요. 마을에서 여기는 그 오시는 분들 위해서 이렇게 그걸 편의시설을 해놨네요. 이렇게 앉아 쉬었다 갈 수 있게끔 해놨는데, 자, 빈집이 참 소담스럽고 참 보기 좋습니다. 이곳도 그 빈집들이 제법 많이 있네요. 자, 여기 이곳도 보면은, 자, 얼음 굴러가는 길이, 자, 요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이곳이 그 원효대사와 요석공주의 사랑 이야기가 담겨 있는 빙계 계곡이면서 풍열이, 자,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 그런 곳입니다. 자, 저기 5층 석탑 한번 보십시오. 자, 이제 얼음굴 빙혈에 다 왔습니다. 자, 여기 이곳 그 얼음굴 그 주위에는 지금 모습이 이렇습니다. 야, 여기 오니까 확실히 확실히 시원하네요. 에어컨 바람처럼 시원한 바람이 확 이렇게 부는 게 확실히 한여름 그 더위를 식혀주듯이 정말 시원하네요. 시원하네. 여기 아주 큰 바위의 나무들도 좋고요.
이야, 시원하게 좋네. 자, 이곳도 의성하면은 또 마늘도 유명하지만은 또 우리 또 스포츠를 보면은 컬링이 굉장히 또 유명하지요. 올림픽의 영웅, 자, 컬링. 자, 저기 보이는 곳이 저 빙혈입니다. 자, 얼음굴이 있는 곳이 시원한 얼음굴입니다. 여기는 습기가 많아서 그런지 이렇게 바위에 이끼도 이렇게 붙어 있습니다. 야, 여기는 서늘한 기운이 얼음골처럼 확실하게 여기는 서늘한 기운이 많이 돕니다. 저기 보이는 저곳이 바로 얼음굴입니다. 빙혈. 야, 여기 이렇게 조그만한 이런 그 바위 틈새도 바람들이 시원하게 지금 나옵니다. 제가 보기엔 이 계곡 전체가 지금 이렇게 시원한 그 바람이 오는 그런 곳인 것 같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얼마나 이게 시원한 바람이 나오면은 습도가 많고 이게 다 최적지 이끼 한번 보십시오. 와, 이끼가 어마무시합니다. 자, 이곳이 이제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 얼음굴입니다. 이야, 시원하네. 자, 시청자 여러분 한번 보십시오. 여기 보면은 여기 얼음, 여기 바위인데요. 여기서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 이 풀 한번 보시죠. 여기 보이시죠? 바람 얼마나 지금 세게 나오는지. 예, 이 풀이 지금 이렇게 지금 하늘하늘합니다. 지금 그 정도로 지금 차가운 바람이 팍팍 불어 나오네요. 와, 이런 바위 틈새에서 지금 시원한 바람이, 야, 역시 얼음골이네. 자, 여기가 5층 석탑 감실 안에 있는 부처님 좌대입니다. 좌대. 임진왜란 때 왜군이 이 위에 있던 금동불을 훔쳐가고 버려둔 곳을 이곳에 보존하였다고 합니다. 자, 여기가 얼음굴입니다. 얼음굴. 제가 가서 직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얼음굴 안에 들어왔습니다. 이야, 시원하네. 시원해. 어이구. 얼음굴 안에 지금 내부 구조가 이렇습니다.
신비롭네, 신비로워. 여기는 얼음 그 바람이 많이 나와가지고 그런지 이 굴 안에는 지금 이렇게 물기가 습도가 많아, 물기가 서늘합니다. 야, 얼음 바람이 나오는데 여기네요. 와. 자, 한번 저기 온도계 한번 보십시오. 이곳 그 얼음굴에는 자, 보시다시피 저렇게 온도계가 지금 영상 5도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와, 다 시원하다. 끝내주네. 자, 한번 보십시오. 야, 여기서 얼음굴이, 얼음 바람이, 시원한 바람이 그냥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원리가 어떤 원리인지 모르겠는데 여기서 지금 바람, 시원한 바람이 나오고 있거든요. 이걸 갖다가 제가 한번, 자, 지금 제가 마스크를 이렇게 지금 들고 있는데 이게 바람이 이렇게 흔들흔들 합니다, 지금. 그 정도로 바람이 셉니다. 와, 다 시원하네. 너무 시원해서 좋은데 어떻게 표현할 방법이 없네요. 와, 좋다. 이야, 기똥차네. 이 무슨 뭐 심오한 글자들이 이렇게 많이 새겨져 있는데 이 무엇을 뜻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한 번 더, 자, 이곳 경북 의성에 있는 얼음굴, 일명 풍혈이라고, 자, 한여름에 더위를 식혀줄 수 있는 시원한 냉장고 바람이 지금 이렇게 제가 지금 쐬고 있습니다. 이야, 여기 오면은 거의 뭐 한 1분만 서가 있어도 그냥 막 몸이 그냥 그대로 더위가 가실 것 같습니다. 정말 시원하네. 자, 우리나라에는 <clears throat> 얼음굴이 한 10개 정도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 이렇게 이곳 의성에도 그 시원한 그 바람이 나오는 얼음굴이 있다고 합니다. 자, 이곳 의성에 있는 자, 얼음굴, 자, 이 주위 한번 보십시오. 산세도 좋고요. 이곳 주위를 한번 오시는 분들은 한번 이렇게 얼음굴 체험해 보시는 것도 좋을 듯 싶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풍혈. 제가 지금 그 조금 전에 그 얼음굴에 들어갔다가 나왔는데 안경에 지금 그 서리가 꽉 끼어 가지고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아, 정말 어마어마하네. 여기가 바로 얼음굴입니다. 와, 여기는 뭐, 와, 이끼 낀 거 한번 보십시오. 이끼가 막 새파랗게 해가지고, 이야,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거는 막, 이건 바람이 진짜 어마어마하네. 와, 여기는 제가 요 앞전에 그 밀양 얼음골에도 가서 영상을 담아 올렸는데요. 야, 이 지금 여기도 기온이 보면은 한 영상 뭐 한 2, 3도 그 정도로 지금 여름에 이렇게 시원합니다. 와, 어떻게 이런 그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지 정말 불가사의합니다. 저 보면은 사실은 저 바위 틈밖에 없고요. 별 그건 없는 것 같은데 이게 어디서 이렇게 시원한 바람이 나오는지 정말 신기합니다. 야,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시퍼렇게 지금 이끼가 물기를 먹으면 게, 야, 이게 정말 이거는 우리나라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그지요? 자, 이곳 의성에 있는 자, 풍혈, 자, 얼음굴 보고 계십니다. 자, 여기 이곳은 모든 요 바위 틈이나 이 산 자체가 전체가 그 얼음굴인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굉장히 무덥습니다. 자, 중부지방에서는 자, 이렇게 수해를 입어 가지고 고생들 하시는데, 자, 하루 빨리 그 아픈 상처가 치유되기를 바라고요. 자, 모두들 건강들 조심하시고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